안녕하세요. 시흥시 정왕동 사백십구 번지에 있는 아름다육정원 아름입니다. 오늘은 해가 해창하니 따뜻하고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오다 보니까 해는 따뜻한데 그래도 날씨가 쌀쌀하더라고요. 구독자님도 행복한 하루가 되셔요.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오늘은 제가 판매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미, 미흡하지만 많이 이쁘게 봐주세요. 요 아이들은 여우철화입니다. 여우철화. 이렇게 보시면 여우 복륜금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 철화에서 살짝 풀렸어요. 철화라기보다는 생얼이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우금 철화라고 들어왔는데 지금 저희 집에 오서 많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생얼도, 생얼로 다 풀려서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사이즈는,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 십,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에요. 요 아이는 소피아입니다. 소피아. 여기서 보시면 요렇게 소피아예요. 요렇게 피멍으로 들어오는 게 특징이고요. 요렇게 자연군생. 저희 집은 모든 아이들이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되고요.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매력이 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이렇게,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 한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거든요. 이렇게 요 가격은 만 이만 원입니다. 피치민트, 요 아이들은 피치민트인데요. 이렇게 파스텔 색으로 예쁘게 지금 색감을 올리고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이 제대로 올려왔죠? 이렇게 보세요. 제대로 색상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 제가 한 데려다 놓은 지 한 이 년 정도 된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연군생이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가격은 제가 드릴 때는 이만 오천 원에 드렸는데 오늘은 이만 원이에요. 요 아이들은 말로아입니다. 말로아. 이렇게 보시면 약간 피멍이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이렇게 피멍이 이렇게 들면서 예쁘거든요. 빨갛게 젤리 형식으로 변하는 애들이고요. 형태가 젤리로 되고 풍성하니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고 머리 두수는 다섯, 오 두, 육 두, 칠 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렇게 네 개밖에 없어요. 요 네 개 있는 분 먼저 데려가시는 분이 행운이신 것 같아요. 가격은 이만 원인데 오늘은 만 오천 원에 드려요. 여기 요렇게 보시면 솔방울 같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솔, 초록초록한 손바, 솔방울 같은데 요 애들이 반전이 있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초록초록 하잖아요. 싱그러운 초록색인데 조금 있으면 이렇게 보랏빛으로 이렇게 까망까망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까망하게 들어오는 색을 까맣게 띄워주는 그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철하고 블러드 마리아 철화라는 아이인데요. 아마 요, 요런 아이들은 잘 못 보셨을 거예요. 요 좀 귀한 종 중에 하나인데 가격은 이만 육천 원인데 오늘 제가 첫 방이고 하니까 이만 원에 드려볼게요. 이렇게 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이렇게 이만 원이에요. 요 아이들은 천녀예요. 천녀. 이렇게 보시면 조가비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면 스푼 모양도 하면서 조가비 모양을 하고 위에는 잘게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죠. 이렇게 보시면 꽃대를 노랗게 물고 있어요. 이렇게 요거 저기 집에서 지금 추운데 꽃 보시고 싶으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꽃 보시고 싶은 분들도. 어, 가격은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고요. 가격은 요렇게 만 원이에요. 요 아이들은 샤를로즈입니다. 인기가 좋아서 다 나가고 요렇게 두 녀석이 남아 있는데 언제 보아도 예쁘죠. 얘들은. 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불분에 꽉 차 있고요. 머리 두수는 요렇게 두 개, 딱 두 녀석만 남아 있어요. 가격은 요렇게 만 이천 원입니다. 요 베이비 핑거, 여기 아직 물은 덜 들었는데 조금 있다가 물이 들기 시작하면 요렇게 핑크색으로 들어오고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죠. 목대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요. 롱분, 롱 한 분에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애기손이라는 이름이 있어서 베이비 핑거인데요. 너무 귀엽잖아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오팔리나. 언제나 보아도 이쁜 게 오팔리나인 것 같아요. 조금 지금은 약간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이실 수 있는데 조금 있으면 핑크핑크한 게 아주 진한 핑크로 물을 드지, 들어주죠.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이렇게 형성돼 있고 사이즈도 좋고요. 머리 두수는 이렇게 두 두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래 묵었고 사이즈는 한 십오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파스텔 철화 저번에 들어온 건 다 팔고 다시 이렇게 여섯 개가 입고 되었네요. 이렇게 더 가져오고 싶-, 오고 싶어도 없더라고요. 딱 여섯 개 밖에. 그래서 다시 들어왔는 녀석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부케형으로 잘 이루어져 있고요. 생얼이 풀려 가지고 이렇게 생얼하고 철화가 잘 조화를 이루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얼하고 철화하고 이렇게 조화가 잘 돼 있어요. 가-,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덴트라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빨간 게, 얘들은 언제 보아도 빨간 게 예쁜 것 같아요. 가격도 예쁜 것 같고 이렇게 소복소복하게 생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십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보시면 한 여덟 두, 아홉 두 이렇게 철화로 이렇게 살짝 풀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립스틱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소복소복하니 이쁘죠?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삼두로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삼두로 이렇게 이렇게 삼두로 이루, 이루어지고 지금 라인을 긁고 있고 조금 있으면 노라면서 까만 라인을 그려주겠죠? 어, 십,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고요. 가격은 지금 오늘은 만 팔천 원인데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는 레드핑클입니다. 철화에서 다 풀렸죠. 이렇게 빨간 게 일 년 내내 빨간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들은 일 년 내내 빨간 것 같고 철화에서 풀려서 이렇게 생얼을 다 이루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좋고 건강한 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요 아이들은 홍공작 철화. 홍공작 철화인데 이렇게 보시면 안에 웨이브가 있고 색상은 핑크핑크하게 들어오죠. 봄의 전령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봄만 되면 핑크색으로 아주 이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속, 속 입장은 웨이브가 살짝 있지요. 요렇게 살짝 있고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 목대는 요렇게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아이들로 제가 하엽을 따봤는데 하나도 상처 있는 아이들이 없더라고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가격은 만 원이에요. 오늘은 처음이라 제가 몇 가지만 올려 보았는데요. 앞으로는 점점 많이 예쁜 아이들로 올려드릴게요. 가격도 착한 아이들 농장 가서 선별해서 예쁜 아이들로 올려드릴 거고요. 오늘 처음 해가지고 좀 어색하고 쑥스러운 면이 많았습니다. 끝까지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런 아이들도 다음번 방송 때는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이쁘게 봐주시고 처음이니까 이해해 주시고 감사드려요.